안녕하세요. 구병철 집사입니다. 아, 준비한 간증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원주민 단기 선교는 올해로 두 번째입니다. 아, 사실 이천이십사 년 아내의 권유로 참여하여서 많은 은혜를 받고 이천이십오 년도 다시 오겠다라는 마음의 약속을 했었습니다. 아, 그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단기 선교 중에 로프라는 형제를 만났었고, 아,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연락하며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온 가족이 단기 선교에 참여한다는 것은 참 기쁜 일이었고 기대감도 컸었습니다. 그러나 선교 훈련은 쉽지 않았습니다. 주일 전체 하루를 예배와 섬김 그리고 선교 훈련으로 팔 주를 감당하는 일은 어려웠습니다. 특별히 제가 맡은 팀은 태권도 팀이었습니다. 태권도는 하루아침에 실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 더 많은 훈련이 필요했었습니다. 그래서 순종의 마음으로 끝까지 어, 감사함으로 하자는 자세로 선교지까지 도착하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. 선교지인 인디안 보호구역은 잔잔한 호수 같은 플레즌 포인트라는 작은 마을입니다. 이천십사 년도부터 뉴욕 플러싱의 뉴욕 충신교회가 복음의 돌멩이를 꾸준히 던지다 보니 처음에 그 미미한 파장이 지금은 파도에 비유될 정도로 그 능력이 커지는 걸 이번 선교에서 느꼈습니다. 그동안 원주민들과 처음 대화한 종교적인, 종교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조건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도 못했고 우리 단기 선교팀들끼리 기도나 예배를 드리는 일이 어려웠었습니다. 심지어 식사 기도도 눈 뜨고 기도 안 하는 척하며 기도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문화사역에만 포커스를 맞추었었습니다. 선교위원회와 담임 목사님께서는 몇 년 전부터 전략적인 복음을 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인디안 보호구역이 문이 닫히고 우리가 쫓겨나면 쫓겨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문화사역 안에 복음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찬양곡을 넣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우리 단교 선교팀은 개인적으로 복음을 그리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. 원주민 아이들에게 앉아서 그 서서 손을 잡고 안아주면서 기도해주는 놀라운 선교 현장이 되었습니다. 그야말로 이번 이천이십오 년 선교는 보다 업그레이드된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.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예수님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며 찬양하는 정말 놀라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. 원주민 중에는 크리스찬이 아니면 알 수 없는 웨이메이커라는 찬양을 같이 따라 부르는 이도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 과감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날 모든 공연과 복음 전파가 마치고 안재현 담임 목사님과 저와 로프라는 원주민 형제와 잠깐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아, 로프 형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사람들이 몰랐던 그 어떤 것을 알게 된다고.
로마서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. 그런즉 너희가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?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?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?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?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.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. 벌써 두 지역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자기들에게 방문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은 선교사님들이 필요할 것, 아, 필요할 것입니다. 미국 메인주 원주민 보호구역 플레즌 포인트라는 잔잔한 호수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돌멩이를 던지러 함께 단기 선교로 참여하지 않으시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